자, 2번 문장입니다. 볼게. 자, 특정한 나이대, 9살, 10살, 11살 때 우리는 모두 한때 그때가 있었지. 그치? 그때 있었죠. 아, 2학년, 3학년, 4학년 때입니다. 자, 우리 대부분은 be capable of는 뭘 할 수 있다야. 그런 종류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었어. 자, 그리고 it takes는 필요로 하다죠. it 해석 안 되는 비인칭 주어고. 그럼 필요로 하는 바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었어. 그런 종류의 것. 뒤에 it takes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마스터하기 위해서고 어떤 하나의 obscure, 어둡고 아니면 분명하지 않은 뭐 이런 거죠. obscure의 뜻이. 별로 한 가지 분명치 않은 잘 이해가 안 되는 이런 기술을 마스터하기 위해서 필요로 한 이걸 했어. 자, 어떤 기술이냐? 관계대명사 절은 이런 식으로 주격 관계대명사 절이 주어 동사가 삽입이 되고요. 뒤에 동사가 또 나왔지. 그치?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는 주어 동사가 삽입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된 게 뭐뭐가 뭐뭐 하는으로 하면 되죠. 아니면은 여기 is를 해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가 꾸며줘서 보통은 주어 동사가 삽입이 되면 이렇게 컴마를 찍잖아. 여기도 찍고 이쪽에도 찍어야 되지. 그치? 근데 관계대명사 절은 찍질 않습니다. 그냥 들어가. 그러면 어떤 기술이냐? 우리가 결정하기에 central, central이 중심에나 중요한이죠. 그럼 중요하다니까 중요한 기술이야. 정체성이잖아, identity가. 정체성에 중요한 바로 이런 잘 이해가 안 되는 어떤 하나의 기술을 마스터하기 위해서 필요로 한 이걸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아마도 그것은 그 기술은 자, 말을 그리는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 기타 솔로를 따라하는 것일 수도 있고 농구공을 우리 등 뒤쪽으로 농구공을 드리블하는 것과 같은 것일 수도 있어. 이런 걸 연습을 하는 거야. 자, 아마 그것은 ollie일 수도 있는데 뒤에 그 기본적인 skateboarding 움직임이죠. Ollie 설명하나 봐. 근데 이게 일종의 standing up jump인데, 자, 서서 점프하는 겁니다. 근데 뒤에 보시면 꾸며주죠. 발이 절대 보드를 떠나지 않고, 즉, 발이 보드에 딱 붙어서 점프하는 거지. 이게 ollie래. 이런 것들을 연습을 했다는 얘기겠지? 자, 우리는 매뉴얼을 필요로 하지 않아. 매뉴얼이 뭐냐? 지침이잖아. 물론 뭐 수동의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 명사 지침이죠. 우리에게 말해주는 지침은 필요가 없어. 뭘 해야 될지. 그냥 우리는 그저 그걸 한 겁니다.
반복적으로 머리를 숙이고 그리고 nose to the grindstone 하면 grindstone이 숫돌이지. 칼 가는 거. 그래서 잘 생각해봐. 칼을 갈 때 옛날 사람들이 칼을 갈 때 코를 어디냐? 그 숫돌에 되게 가까이 대고 정성껏 갈은 거야. 그래서 nose to the grindstone 하면 밑에 있다시피 쉬지 않고 악착같이 이런 뜻이죠. 그죠? 열심히. 뒤에 우리가 들었던 것처럼입니다. 자, hear는 직접 듣는 거, be told는 전해서 듣는 거죠. 즉 여기 그래서 우리가 전해 들은 것처럼 살짝 뜻이 다릅니다. 우리가 전해 들었던 것처럼 열심히 머리를 박고 열심히 이렇게 뭐란 얘기냐. 뭔지 모르지만 그걸 했단 얘기죠. 그 다음에 반복에 대한 믿음이에요. 반복에 있어서의 믿음은 뭘 반복하는 거. 이거에 있어서의 믿음이라는 건 문화적 물 공급 안에 있습니다. 자, 어떤 문화에서 물을 공급한다는 건 이게 이제 쫙 퍼져나가는 거지. 그래서 어떤 데 예를 들어서 옛날에 물을 공급했다는 건 식수원에서 여기저기 사람들 다니면서 물을 공급하고 물을 갖다 줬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게 문화 속에 기본적으로 이게 널리 퍼져 있는 이란 뜻입니다. 문화 속에 널리 퍼져 있느냐. 그러니까 반복에 대한 믿음은 그 문화에 일반적인 널리 퍼져 있는 거야. 그리고 모든 어떻게 성공해야 할지의 매뉴얼 안에 들어간 지침 아니면 핸드북, 안내서 안에 있는 게 야, 반복에 대한 믿음이야. 반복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스포츠 비즈니스 전 자서전이지. 자서전에 써 있어. 나 엄청 열심히 반복했다. 자, 이유가 있습니다. That 이하가 reason 꾸며줘. 코치나 music 강사나 아니면 수학 선생님이 종종 run의 뜻이 이게 이제 흔히 달리다 말고 뭐 어떤 뭔가를 운영하거나 이끄는 거나 이런 뜻이죠. 학생들을 이끄는 이유가 있어. 이분들이. 뒤에 훈련을 통해서. 그리고 followed by는 뭐뭐에 의해서 뒤따라오면서죠. 그 다음에 더 많은 연습이 뒤따라오면서죠. 이런 이유가 있어. 왜냐? 수행해봐. 한 100번의 A 마이너 음계를 당연히 수행을 해봐라. 아니면 free draw나 아니면 토킥이나 이걸 100번쯤 연습해봐. 오후에. 명령문 다음에 and 나오면 그러면이죠. 그러면 너는 진전을 보게 될 거야. 그리고 또 다른 200번을 연습해봐. 그러면 너는 훨씬 더 많은 진전을 보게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보기 안 알려드리고 혹시 한번 풀어볼까요? 요거? 내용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자, 여기 볼게요. 여기다 놓을까?
자, 여기입니다. 아, 이 나이 때 우리 대부분, 2학년, 3학년, 4학년 때 우리 대부분은 이런 종류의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필요로 하는 뒤에는 하나의 이해 안 되는 기술을 숙달하기 위해서고, 자, 어떤 기술이냐면 우리가 듣기에 우리의 정체성에 중요한 이런 기술이겠죠. 그죠? 자, 정답은 몇 번입니까? 민재도 1. 네, 정답은 어렸을 때는 맹목적으로 몰두를 할 수 있었지. 그지? 지금 뒤에 보면 이런 거 했잖아. 그림 그리고 기타 솔로하고 알리 연습하고 이랬지. 그지? 계속 반복을 했잖아. 그지? 이게 일반적인 거였잖아. 이렇게 했다는 게 쭉 여기 나와 있죠. 그죠? 정답은 1번입니다.